오이지. 경동시장 가서 이거 오이지 사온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 집 오이지가 제일 맛있어서 그냥 오이지를 저는 한 번도 담궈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음, 이만큼 사다가 그냥 필요할 때마다 먹는데 네 개에 삼천 원인가 그런데 그냥 물에 담가 놓으니까 소금기가 빠져서 먹기 괜찮더라고요. 꽉 짜고. 예전에 엄마도 오이지를 가끔 하시긴 하셨는데 엄마가 한 오이지는 뭔가 맛이 없었어요. 이게 오이지가 맛있게 되기가 쉽지가 않아서 누가 오이지 참 맛있게 됐어 그러면 저는 그냥 꼭 한두 개 얻어 먹어요. 요렇게 무쳐서 놔두면 저 정말 입맛 없을 때 여름에 딱 요, 요 장마 끝나고 나가요. 뭐 의성 옥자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상표도 한번 먹어봤는데 의성 옥자두가 제일 좋더라고요. 요거 가격대가 좀 싼데 그래도 어쨌든 경동시장까지 갔으니까 좀 음, 생강. 음. 이런 것도 집에서 안 해요. 갈아 놓은 거 사와요. 이렇게 예, 믿을 만한 집에서 갈아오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청아를 그냥 부어 놓으면 보리수 액기스. 음. 보리수를 그냥은 잘 안 먹으니까 남편의 정성 보리수 액기스 만들어 준 걸로 먹고, 음. 정말 들기름 한 방울, 딱 한 방울. 음, 제가 어제 레몬을 사왔어요. 레몬 이렇게 쥐어짜서 이렇게 쥐어짜야 돼요. 그래야 많이 나오지 과육이. 이게 딸아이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엄마 이거 좋아한다 그러면서 하나 사서 방학에 갖고 온 건데 도대체가 이제 그 다음에 좀 몇 개 더 사오라 그랬더니 자기도 못 찾더라고. 이게 어디서 그냥 싸. 오이 비타민 C가 많다고 하니까. 어. 그 다음에는 음, 상추 샐러드, 상추 과일 샐러드, 상추 자두 샐러드. <laughs> 요거 아침 식사입니다. 오늘은 이 아침 먹고 마포에 있는 린넨 공방에 가려고요. 예. 저녁은 안 먹어도 아침은 꼭 먹어요.
예, 바람이 선선하게 느껴지네요. 이제 가을이 올 것 같은 느낌이 조금씩 드는 아침이네요. 아침 시간에 아주 땡볕인데 오늘은 조금 쌀쌀하게, 쌀쌀한 건 아니지만 시원한 바람이 조금씩 느껴지는 날이네요. 넣었어. 그래. 아이스크림 넣은 거구나. 안 넣었어. 동생 만나서 오늘도 요거 하나 먹고 크레페. 이거를 여동생이 또 가비 준다고 다 모아놨는데 이거 인형을 랜덤으로 뽑은 거래요. 어디 뽑기 통해서 뽑아?
이렇게 박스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이게 하나에 육천 원이래.
옛날 일본 거라 얘들 비싸.
어머나, 근데 되게 튼튼하게 생겼.
이, 이, 일렬로 이렇게 세워놓으면 얼마나 이쁘다고 장식에.
그러니까. 어, 아니 가비 집 한 채 샀으니까 거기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는 집. 응.
아, 여동생하고 네모의 꿈에 오늘 왔네요.
아, 집 이쁘다.
이거 봐. 네모의 꿈 예쁘지? <laughs> 요런 거 봐.
음, 이런 거 하나.
그지? 예쁘게 해놨지? 응. 의류 제작, 패턴, 그 다음에 바느질, 창업 과정. 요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집이에요.
합정역 이 번 출구를 정확히 찾아.
합정역 이 번 출구. 여동생하고 같이 왔어. 아, 이거 뭐야. 우리는 인사도 안 하고 <laughs> 카메라부터 먼저 들이대면서. 어? 아, 못 살아. 이것만 막.
교수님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팔월 언제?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핸드아티코리아 이거 매년 하는 거잖아.
네, 예, 예. 매년 하는 거고 저희 sewing play로 해서 또 지난번처럼 같이 기획해서 나가요.
예. 어. 아, 기획해서 sewing play.
네. 네, 네.
그때도 그렇게 해서 했었죠.
네, 네.
바느질 하는 사람들 같이 모여서 코너를 만들어서 했더니
모여서. 예. 요번에
네.
보기 좋더라고.
열여덟 부스, 열여덟 부스예요.
예. 여덟, 열여덟 부스? 오, 맞네요.
네, 네, 네.
예.
귀엽다.
그러니, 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오늘 그러니까 작업 지금 하고 계시는 거구나.
네.
그 전시회 할 때 그 아, 아, 핸드아티코리아 거기에 네 분의 작품 지금 만들고 계시는구나.
새로 나가죠. 네. 제가 입은 거 지금 만들고
예. 음, 아,
선생님은 지금 온봉, 온봉
있는 거예요.
선생님, 아, 요런
선생님이요.
네.
거, 예.
예.
아예 만든 거 입고도 계시고, 또 더 작업도 해야 되고, 오, 이쁘다.
네. 만들기도 하고. <laughs> 음, 이쁘다. 목선이 참 이쁘.
음, 민소매로.
하셔도 되고 가디건 하나 걸치셔도 예,
어,
음.
괜찮아요.
어, 어. 어, 당신이 하나 만들어서 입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아트코리아에 나가야 될 거, 어, 지금 하느라고, 이거 다 요렇게 했네.
만들고 있어요. 네.
예, 다 이미 이제 디자인은 다 이렇게 해서 갖고 와서 여기로 오늘 다 모여서 여기서 작업도 하시고 그러시네요.
네.
음.
이렇게 다 이렇게. 어. 코리아에 나가야 되니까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 날 해야 되니까 부지런히 작업해야 되네 지금, 그쵸?
네, 네. <laughs> 지금 엄청 바빠요.
만들어 놓은 것, 예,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막 하기도 하고 이래야겠구나.
네. 네.
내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시간대에 왔네.
네.
야근해야 돼.
예, <laughs> 야근해야 돼. 이렇게 다, 예, 요렇게 해서 하는 거죠.
네. 제가 지금, 요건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음, 음. 이렇게 작업하기 전에 이미 재단은 요렇게 해서, 그죠?
음. 네네.
어, 음, 응, 응.
재단해서 저희가, 저희 공방에서 하는 것들은 다 자체 제작이에요.
아, 예, 예.
그래서 공장에 맡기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요.
하질 않고, 음, 음.
예. 요 원단으로 지금 만든 게 하나 나와요.
아, 아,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지금 만드는 거는 블라우스고, 예. 예.
이거는 원단이 뭐죠?
요거는 코튼하고 나일론이 살짝 섞인 거예요.
음, 음.
근데 거의 코튼이에요.
아, 코튼하고 라일론 살짝 섞인 거요.
네네.
어, 요런, 요런 느낌이네요.
예.
여기 살짝 살짝 이렇게 그거네.
약간 옛날 왜 지짐이 약간 비슷한 그런, 예, 그래서 되게 시원한 느낌이죠.
지지미 같은 느낌이다. 어. 그리고 요게 이렇게 뭐 스티, 스테치라 그러나? 그런 게 싹싹 들어가 있네.
네네네. 그런 느낌도 들어있고요. 예.
예, 천 자체에.
네네.
어, 아, 근데 원단이 참 좋다.
좋죠. 요거는 일본에서 제가 사갖고 온 거, 이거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원단 자체가 좋으면 지금 이거 봐요.
예. 예.
디자인 엄청 심플한데 옷이 아, 어딘가 조금 어, 갖춰진 느낌 난다 싶은 것들이 이런 데서 오는 느낌인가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요렇지요?
수업도 많고, 지금 창업들 준비, 직장 다니시다가 <laughs> 지금 이제 치, 예, 창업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어, 지난 학기는 아, 그러셨어요? 직장 다니다가 창업.
예. 이게 처음 요번 페어 참가하는 거예요.
아, 음, 아,
장, 예, 페어는 처음이에요.
네네.
예.
처음이고, 어, 그러면 아예 직장은 그만두시고.
이십삼 년 다닌 직장 그만두고
이십삼 년 그, 오,
네.
작년에 이제 그만두고 선생님이랑, 아니, 바느질은 계속 오래 선생님이랑
아, 음, 해, 어.
그럼 이십삼 년간 그래도 이런 일을 했을 거 아니야.
같이 했죠. 아니에요.
아니요, 전혀 다른
아니에요. 전혀
전혀 다른
거예요.
다른 걸.
일 하다가
그럼 취미로 막 이렇게,
어.
취미로 선생님이랑 바느질을 되게 오래 하다가
어, 하지 하다가, 아,
좀 큰 회사 부장님이셨어요.
<laughs> 그러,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하고 이제 취미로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창업반 듣고 이제 예, 예,
음, 그, 음, 아, 어, 음, 창업반 듣고 창업
창업 준비.
예, 준비하면서 페어는 예.
준비하면서 이제 이번에 페어까지 같이. 음, 그렇구나.
네.
워낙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가 보다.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직장을
그럼.
오래 했었어요.
다니다가 뒤에 끝나고 나면 무슨 일을 해야 될까 막 이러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늘
취미하고
네.
고민이었어요.
돈벌이하고가 같이 연결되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 예, 좋아하는
그러기에 좋았나 봐. 예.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거 갑자기 배워서는 저렇게까지 못
일로, 예.
못하지.
나하는데, 음, 그러셨구나. 음, 스토리가 재밌네. 이렇게만 돌자.
그러니까 저희 진짜 막내 <laughs> 느낌으로 차이가, 그죠?
이렇게. <laughs> 음, 막내. 작가 방이 있고, 여기가, 음, 이렇게 와서 느낌하고는 좀 다르게, 이게 같이 함께 뭔가 모여서 자기의 관심사가 있는 것들을 같이 나누면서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좋아서 제가 합정역에 자주 오는 곳은 아닌데 올 때마다 들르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는 재단도 같이 이렇게 해요. 여기서 이렇게 재단 떠서, 어, 안녕하세요. 네, 재단도 어, 여기서 직접 음, 할 수 있게 되어져 있어서 공간이 어, 그래서 배우는 사람도 아니면 배워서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도 혼자서 뭔가를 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색하기도 하고 힘들고 자신도 없는데 같이 배우는 사람도 있고 같이 몰려 앉아서 함께 어, 이런 과정을 이수하고 함께 전시회 나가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꽤 좋은 공동체 같은 느낌이 나서 저는 네모의 꿈 사장님을 <laughs> 좋아하는 게 이런 거 부분이에요. 그냥 좋으면 같이 몰려서 하자라고 하는 컨셉들이 좋고 재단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서 바느질만 하시는데 못하는 분들 때문에 이런 과정을 개설을 해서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게끔도 어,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sewing 과정이라고 해서 대학에서도 이런 코스들을 마련해서 하기도 해서 사장님은 이제 대학에서 강의도 하시고 그러셔요. 바쁘셔요. 아, sewing 디자이너.
자격증 요번에 그래서 예, 그래서 월요일에 sewing 디자이너라는 그 직업군이 생겼어요.
그 명칭이 sewing 디자이너구나. 응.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예, 옛날에 없던 것들이 이천십칠 년도부터 해서 그래서 딱 직업 사전에도 등재되어 있고요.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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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수 있게, 어.
예, 예. 그래서 이 급 자격증 따실 수 있고 지난번에 건대, 건대 평생교육, 네네.
그렇게 하고 평생교육원 같은 데서도 강의하시고 그러시죠? 네, 건대 평생교육원에도 그런 sewing, 어, 그것도, 아, 그것도 sewing 디자이너 자격 과정.
디자이너 자격 과정. 그것도 예, 자격 과정이었고요.
오케이. 그쵸.
저는 아까 보신 온봄 선생님, 요번에 이제 페어에 가지고 나갈 건데 요거는 가볍게 걸칠 수 있는
음, 음, 음. 네네.
음,
음,
자켓이에요. 그래서
약간 볼레로
음.
찬바람 살짝 불어도, 그죠?
아, 근데 이거 봐.
원피스에 걸치실 수 있는, 예, 헤링본.
원단 자체가, 어.
음, 헤링본
음,
린넨, 린넨 백 퍼센트예요.
원단이네.
린넨 백 퍼센트 헤링본인데 왜 톡톡하잖아.
린넨 백 퍼센트. 네.
이 느낌이.
두께감도 있고요. 네.
가을까지 충분히 있겠다.
그러면서 시원해요.
음,
음, 약간 볼레로,
시원하고 이렇게 컬러가
이렇게.
긴 볼레로네.
음, 음.
예, 이런 것도 예, 진짜 볼레로처럼
느낌이 요, 요 정도.
음,
걸치실 수 있게. 음, 조금
음.
약간 이게 크게.
크기. 아,
어, 예,
음,
그러면 어, 사이즈, 이게 지금 사이즈가 뭐죠?
사이즈 두 사이즈. 예. 큰 아이.
큰 아이 같아.
얘는 칠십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칠십칠. 어, 칠십칠까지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니까
음,
예, 육십육, 칠십.
제가 있는 거 그냥 이렇게 걸쳐서 입기에 이 겉에 거가 좀 톡톡해.
그냥 걸치시면 돼요. 가볍게. 음.
우리가 보통 린넨 그러면 여름에만 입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봐봐.
음, 그러네. 톡톡하네.
음.
음,
완전 귀여워.
그러니까 좋은 린넨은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확 탁탁 얇아서 사는 거면 거기서 판매도 하는 거죠.
네, 판매도 하고 있어요.
어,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어.
어.
전시 오시면 네.
그러니까 내가 전시 오기 전에 한번 빨리 달락 뛰어온 거야 지금.
네, 미리.
아, 이런 거 전시가 앞으로 있다고 하더라.
<laughs> 예, 요것도 요 그림 그리시는 작가 부산에 계신데 그분
아,
그림이구나.
작가 거.
음, 그림을 여기 위에다 그려줬구나.
예. 네, 그리신 거예요, 본인이.
아,
그리신 거고 뒤는
재주도 많,
길이가, 음,
요렇게 돼 있어서 네.
재주도 많아. 음.
요렇게, 음,
이렇게 해서 입으실 수 있게.
단추는 없이 그냥 외투.
사이즈 입어보자.
단추는 지금 달 계획이에요.
음, 요렇게.
음,
음.
음,
요렇게 있으면 여기다, 음, 단추가,
음.
단추 하나 달고, 음,
음, 단추가 딱 들어가서 하고 그냥 내가
음,
그래서 걷어서 입을 수도 있고.
열어서, 어, 하고 싶으면, 음, 오픈 위에다가 그 여기 채워서,
입을 수도 있고, 음.
네, 여기 단추지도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어, 단추를 하면은, 어, 채워서 하기에도 괜찮고.
예, 예.
고무줄이 작은 게 세 개가 들어가서 편안해요.
음. 음.
조금 더.
여기에 편안, 그러니까 이게
예, 예.
음.
꽉 조이지 않고.
꽉 째어지는 게 있는데 편안하네.
네.
그리고 여기 봐봐.
뒤돌아주세요. 음.
여기가 이게, 이게 밑에가 돼 있어.
네네.
이런 데가 밑으로 내려와서 있네.
음.
이렇게 더 퍼지는 걸로.
음.
음, 이렇게.
음, 이쁘네.
주머니 있고요.
옆에는 약간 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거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지는데 전혀 괜찮네.
약간 옆으로 가고. 음.
보이진 않네.
음.
주머니는 없이. 음.
어, 뒤에도 이렇게.
이 허리를 마음대로 줄일 수 있어서 좋으네. 좀 커도 괜찮고. 음. 이런 느낌.
음, 이쁘다.
같아.
음.
음.
음. 너무 퍼지는 거 싫어하는 스타일의 사람이면 괜찮고, 이게 두 개로 절개가 되어 나눠져 있으니까 훨씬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음.
네. 네, 편안하고. 예.
그치? 그러니까 이거 봐, 이렇게 큰 거를 꼭 알아야 돼.
음. <laughs>
<laughs> 어?
어.
원단 자체가 얇은 게 아니야.
어, 이쁘다.
어.
무게감 있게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보통 린넨 그러면 여름에 막 하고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무게감이 엄청나서, 그러니까 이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옷들은 가을에 입어야지.
음. 가을에 더 맞을 것 같은데, 여름보다.
그래서 시원하면서도 어쨌든 보온 육만 원 선인데 뭐 원단은 얘기할 거 이제 원단은 더 이상
음.
린넨 제품이네요.
말하지 마. 원단은 말하지 말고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맞으면 어, 할 수 있는 건데 올해 진짜 리타니아 린넨 디테일 들어봐야 돼.
네네. 음. 음.
요런 것들이 음, 잘 되어져 있고 지금 이게 가까이서 원단을 좀 찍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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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들이 좋아서 일단 나이가 있으면서 옷을 입을 때는 원단만 좋으면 반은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게 안 되면은 어,
요건 셔츠의 원피스.
음.
안 되니까 그런 거 부분들을 뒤에는 이렇게 돼 있다.
너무 예쁘죠? 네네.
음. 뒤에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짝 붙는
굉장히 슬림해 보이기도 하고, 네.
아니, 어떻게 이거.
속에 그냥 흰 면티 같은 거, 이거를 과정을 배우기만 하면 옷이 이렇게 나와요, 진짜로?
과정을 천천히 배우.
음, 만족도가 좀 있더라고요. 음. 요거 하나 입어보겠습니다.
네. 요런 거는 그냥 이렇게 깜찍하게 네, 들 수 있고, 크로스 걸면 크로스로도 들 수 있고.
어, 그치. 어, 미안하게. 이쁘다. 심플하게. 가방 언니 하나 들어요.
요거 하나 들고 있어. 아, 이런, 어, 이쁘다. 이거 봐.
음, 슬리퍼 괜찮네.
오,
그죠?
응? 음.
너무 잘 어울리신다.
야, 나 이렇게 입고 다녀.
언니 가방을 반대로 이렇게.
길이도 요번에는 길지
이거 봐.
응.
응, 응.
않게 했어요. 예.
요런 느낌인데 정말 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쓱 입었는데 예쁜 거 있잖아, 그치?
응.
이런 옷 찾기 되게 힘들다니까.
음.
음. 네모의 꿈에 오세요.
이거
사이즈 너무 잘
<laughs> 이거 그죠?
예, 예, 예.
맞으신다.
예.
어디 들어봐 이렇게.
아, 요렇게.
딱 좋아요.
음, 가방 너무 이쁘고.
음.
나 그 가방 마음에 들어.
교수님이 이제 큰 거는 안
이거 봐.
음,
어울리시거든.
너무 잘
음.
근데 이제 딱 맞으시니까.
어울리신다.
귀여워.
요만하게.
음.
아, 가방 나중에 찍을 때 다시 얘기해 줄게. 정말 너무 부드러워, 이거 봐.
음.
음.
그 그것도 있어. 크로스.
아, 이거,
끈도 있고.
여기 예, 할 수 있도록.
아, 요거를, 음, 안에서, 음.
네네. 어, 별도 구매를 해서 예, 그렇게 해놨어요.
응.
아, 가방 이쁘다, 이거.
그치, 그치.
음.
일단 옷이나 먼저.
못해.
지영아, 괜찮지?
그래서 너무
응, 이쁘다, 언니한테.
어, 나 이런 거 어울려. 이거 봐. 이게, 이게, 이, 이거를, 아, 이거 디자인은 아무것도 아니야.
음, 이게 더 잘 어울려.
이런 거 많이 보잖아. 근데 이게 딱 보면 좋은 거는 원단 때문에 그렇거든.
맞아요.
이렇게 입고 다니면 또 막 사람들이 그런다. 아, 어디서 사셨어요? <laughs> 막 이렇게.
그 사람들은 뭐 한 십 년.
아, 시장에서 막 이러는데 시장에서 너무 비싼 거야. 이거 봐. 이런 거 원하시는 분 이번에 그 전시회 꼭 오셔야 되네. 그치? 전시회 가기 전에 여기다 그냥 주문하세요. 다 팔려요. 이런 거, 그치? 이런 심플한 게
근데 이거 여러 장을 만들지 않을 거예요. 전시회 제작에서는 많이 나갈 텐데 그거 어떻게 공급해요?
전시장에서는 저희는 거의 지금 이렇게 제작을 하기 때문에 네, 주문.
예약. 아, 그래.
다 주문으로. 그치?
주문하시면 나중에 끝나고서 차례를 보내드려요.
음, 다
그
어.
보내주지, 차례로.
만들려면
길이를 조금 키운다든지, 네, 네.
아, 어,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이거 좋은 멘트다.
뭐 칠칠이시다 그럼 요거보다 조금 더, 그죠?
그치? 어, 그러니까 나는 조금
아, 그렇지, 그치.
여유 있게.
긴 게 좋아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어. 뭐 팔도 조금 내려드릴
음,
음.
수도 있고요.
근데 그들의 말 다 들으면 옷 되게 이상하게 나온다.
<laughs> 맞아, 맞아.
알지? 어, 많은 시, 예, 내가 안 되면 안 된다고 꼭 얘기해줘요.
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그렇게 해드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사람은 막 이거 길게 해주고요. 여기도 길게 해주세요.
음,
근데 만들어 놓으면 이상한 거 있지. <laughs> 어머, 그때 옷이 아니야.
맞아요.
막 이래.
맞아요. 음.
요런 거, 어, 요런 스-, 요거 요렇게 입고 다니면 나 집에서도 그냥 이렇게 하고 있고 싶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오늘 이거 어디서 샀냐고 맨날 그러는데, 음.
그리고 한번 이렇게 입어버릇하면, 예, 린넨이 좋은 걸 아니까.
네, 편해서.
그리고 원단이 좋아서 그냥 손으로 빨아놔도 햇빛에 얼리면 빳빳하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음.
맨날 여기 붙들고 장사를 하자. <laughs> 근데 맨날 가르치기만 하고 있으니까. 이거 가방도 찍어보자. 이거 제일 가면 딱 앞부분에 먼저 얘기가 될 게
쟤도 예뻐.
어, 지금
어떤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두 개.
음, 음, 요거
걔하고 얘하고 같은 디자인이고요. 길이만 달라요.
걔가 조금 더 길어요.
찍어봐.
예, 길이만 달라요.
음,
이 말하는 거 찍어. 어, 지금 찍어?
음, 길이만.
음.
음, 음, 음,
길이만 요거 다르고, 요렇게 디자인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얘는 뒤에다가, 예,
아, 이게 더 이쁘다.
음,
높으니까, 예, 주머니를
앞뒤가 색깔이 달라서 이쁘네.
예, 요렇게.
달아줬어요.
음,
음,
가방 두
주머니.
네,
개 들은 것 같아.
요렇게 하고 요거는 음, 요런, 음, 약간
네. 요거는 이렇게 짧게 귀엽게 이렇게
음,
짧게 요런 스타일이고.
만들었고, 네.
음. 그런데 이거 봐봐.
그리고 그거는 이제 조금
여기가 이제 내가 예전에 누구지?
네모 입고.
네모의 꿈, 음, 이 사장님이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데가 너무 부드러워. 어, 이게 쫙 받고 이 속에 들어가는 재질의 솜이 어떠냐에 따라서 뭐 밀, 이렇게 좀
음, 음,
음.
접착심 이런 거 쓰면 뻣뻣해, 뻣뻣해.
접착은 저는 안 쓰거든요.
음.
음.
네가 거의 정말 손바느질 같은 퀼트 느낌으로 하는 거라.
맞아요. 음.
그리고 퀼트 원래 오래 하신 분이라 이거 봐봐. 그래서 나 가방 맨날 한다 그러면 제가 이런 먼저 만져보잖아. 아, 네 하면 이게 뻣뻣해.
그죠. 그죠. 아시잖아요. 음.
어, 근데 이거는 정말 이 안에 들어가는 그 솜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신경을 써서 만든 거라 이 자연의 느낌이 그대로 나야 되는데 가방이 이렇게 뻣뻣 이렇게 이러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이 가방이 제일 예쁘다. 음,
이거 요런 느낌.
그러니까 요런 거는 지금 여름에만 나올 수 있는
음.
음,
천 자체가 색깔 조합이랑 요런 것들이 어, 깔끔하게 잘 이거 봐.
어, 컬러예요. 네네. 이것도 조그맣게 이렇게 주머니 조그맣게 달아드렸어요.
이렇게 옆으로 매야 되네.
음.
크게 큰 걸로.
음.
아, 자꾸 저한테 제 가방 얘기하지 말고 이런 거 여기 팔아요. <laughs> 이렇게. 응?
요런 거 예쁘고, 요것도 약간 짜, 저는 큰 거 좀 싫어요 하는 사람들은 요렇게, 어, 밑도 이렇게 넓어서 딱 놓고 다니는 게 괜찮고,
많이 들어가요.
음, 가죽 끈이 너무 좋다.
안에도 봐. 안에도 봐. 이거 봐.
안감이 너무 이쁘다.
어, 내 맨날 그 안 뒤집어 보면서 아, 안감 어 이렇게 너무 이쁜 거 쓴다 막 이런. 안감도 꽤 신경 써야 돼.
중요하지.
음.
음. 천이 비싼 건데
요런 것도, 음.
이번에 여밈을 다 달았어요.
안감도 좋은 거 써야지.
이거 봐. 이거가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어, 자석으로.
음, 그래도 되게 고급스럽네.
음. 나 이런 거 보면 욕 나와. 너무너무 이쁘게 해서. 나는 막 하거든. 손으로 이거 다 해야 하잖아.
아니, 교수님도 바느질 하시거든.
이거 봐. 이거, <laughs> 이거, 이거.
가방 만드시고. 봤죠.
제가 하면 자꾸 하다가 풀려요. 이렇게 들고 다니다 보면 못 해갖고. 음, 이런 거 봐봐. 어, 요것도 있고. 또 느낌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음, 요것도 있네. 요런 스타일도 귀엽잖아. 응? 이렇게 조그맣게 들고 다니는 거다. 요즘은 많이 안 들고 다닐 땐 요 조그만 것도 앙증맞고 귀엽네.
음.
색깔만 다르게, 음, 이렇게. 요것도, 어, 요런 느낌.
음,
이렇게 이니셜 있는
어,
이니셜
것들은 예, 자루에
음, 요렇게.
케이제이다.
음, 음, 음.
하나밖에 안 들어있으니까 이거는 좀 귀하죠.
안에 한번 열어볼까?
네.
음, 요렇게. 음.
음,
그리고 여기 다 전부 약간 얇은 솜을 다 넣었어. 이거 봐. 음. 그래서 이 가방 자체가 오래 들면 후들후들해지지 않고 그대로 이 형태로 유지하는 게, 여기 살짝 몇 미리 넣는 거예요?
음.
이 밀리?
뭐 아니요, 아니요.
아니, 더 두꺼울 것 같아요.
저는 삼 온스, 미세는 삼
삼,
삼온스?
온스.
삼 온스, 음, 삼 온스.
예. 칠 온스 이렇게 두꺼운 거는 안 넣어요.
음, 그러니까 삼 온스 정도를 넣어서, 어, 이거가 원형이, 어, 찌그러지지 않게끔 잡아주는 것들이, 요런 것들이.
예, 무겁기도 하고, 예, 두께감도 주고.
어.
아,
안 돼! 몸매! <laughs> 딱 붙어 있어. 이렇게 된 거야.
음.
음, 끈이 넓게.
끈 옆이 넓게 돼 있네. 음, 음.
음. 이런 느낌이에요.
이쁘다, 그 가방.
어, 이것도, 어.
끈이 넓어서 멋있다.
그러니까 여기가 가죽 끈 쓰지 않고 제 끈을 써도, 어.
자기 끈을 넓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괜찮네. 이거다. 안에.
음.
음, 안에도. 여기가 지금 만져보면 두툼하잖아, 느낌이. 음. 그리고 어딜 만져도 다 그냥 손바느질 했어요. 이런 느낌 나게 몰랑몰랑한 이런 것들이. 음. 가방이 축 이렇게. 아, 그거 가방이에요.
예, 꼭 필수.
어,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편하시죠, 이렇게 딱.
음.
음.
어, 이 속에 그거 들었어. 어머, 어머, 이거 세트.
예, 예.
응?
세트.
<laughs> 아, 세트.
<laughs> 이렇게 하고. 어, 솜이에요?
네.
어, 되게 편안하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아,
음.
돌려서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솜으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네.
했구나.
네.
그래서 이거를,
음,
음.
음, 야, 거의 그, 저기 뭐야, 천 자체가 그런 걸로 왜 팔잖아, 그치?
여행할 때,
근데 이건 되게 <laughs> 린넨 천이라 좋다, 이것도.
네. 여행도 좀 럭셔리하게.
어머나, 어머나, 웬일이야.
<laughs> 음.
이거가, 이거 담는 용인가 봐.
요거에 넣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메고 갈 수 있게.
네.
어, 이거 얼마예요? 음.
요거는 조금 요 아래 것만.
그래서 아이가 없이 이렇게,
어, 없이.
네.
어, 하고 이거 인형 옷을 만드는 건가요?
인형 옷 만들고 인형도 만들고 패키지로 만들어져 있어요.
음. 그러면 여기서는 이, 이거, 이거 제, 아, 패키지로 해서 내가 만들고 완제든, 어.
그리고 완제도 판매하고요. 완제도 많이 나가요. 예.
이거 사람들이 이걸로 되게 그 있잖아, 기분 안 좋고 이럴 때, 음, 미술 치료, 음악 치료 하듯이 요 인형으로, 음, 이 만지면 느낌이 좋으니까 이 인형이 잘 나간대.
음. 아이들도 좋아하고요. 예. 예, 인형.
음,
그때도 전시회 때 인형을 되게 많이 사람들이 보더라고.
음.
네.
음, 음.
애착 인형 이런 걸로 해주리.
그러니까 맞아, 애착 인형처럼.
<laughs>
근데 어른이 사용한다는 게 좀 달라 이게. 애, 애도 애들이지만. 음, 이것도 봐.
또 일팔오
음.
음, 색깔 너무 이쁘다, 얘.
예, 색깔.
색깔 배합도 그렇고, 음. 원단도 특이하네.
예, 원단 생활 방수로 해요.
음. 그러니까 생활방수 되는 걸로.
요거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교수님.
그치? 음.
만드실 수 있도록.
아예 만들 수 있게,
네네.
책장.
패턴도 들어있고 설명서도 들어있고.
음, 패턴도 있고, 음, 음.
예. 음.
그렇게 해서, 아,
네.
린넨돌.
네.
린넨돌 이렇게, 음.
얘도 이쁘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여름에 요거 작은 아이 나온 거고요.
음. 어, 이 큰 것만 하다가 조그만 것도 같이 했구나.
네네. 요거. 네.
예.
음.
어, 요것도 요런 거 같다.
그걸도 생활방송 때 색깔
음.
예.
이쁘네. 색깔
야, 색깔을
예쁘죠? 각이 딱 잡혀서.
이쁘다.
잘했다.
네.
음. 그렇지. 요런 거는 딱 각 잡아줘야 되는 것들이잖아, 또.
음. 아, 그 각이 잡힌 가방이 되게 편해.
이게 울렁울렁하면 안 이뻐. 이렇게.
뭐
이거 봐.
맞아요. 뭐
뭐
세워놓고 막 그래도. 어, 어.
넣기도 그렇고.
세워놓고가 편해서 그렇지?
음.
음, 음.
안에 찾기도 편하고 이쁘네.
음.
니트도.
음.
힘들어요. 음, 하기가.
만들기 힘들어서 못 만들어.
어.
아,
바느질이 쉽지 않아서 요거는 예.
음, 어, 이거가,
그렇겠다.
예.
쉽지 않겠다.
음. 야, 주영아, 여기 주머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음.
주머니도 있어.
<laughs> 주문 들어와도 괴로운 가방이네.
아, 이거 봐. 여기 이거 하나 또 딸려 달려있지? 어.
<laughs>
판매가가 어떻게 되나요? 판매가 아직 안 정했, 어.
요거는 요 아니 요거는 지금 십이만 원이고요.
음, 십이만 원.
쟤네들은 지금 좀 가격을 저렴하게 놨어요.
음, 음. 아, 요거는, 음,
네,
예.
이거는,
그 아이들 좀 가볍게 좀
좀 시, 어,
아, 요거는, 음,
보시고. 네.
간편하게.
사이즈 딱 좋다.
네.
음, 너무 그거 하지 않아서.
안에 파우치에다가 딱 넣고 다니시면 돼요.
음,
이쁜 파우치도 나오면 좀 되겠다.
네.
음, 딱, 그렇지.
겉으로 막 보이니까.
가방 사이즈 괜찮네, 이거.
그거는 지금 팔만 오천 원에 완제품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팔만 오천 원. 음, 음. 봉투를 조금 쓰는 거죠?
이거 예, 자체로도 파우치나 이런 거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 수도 있고, 뭐 허리, 허리 같은데.
음, 어. 음.
아,
음, 아, 그렇게.
이렇게 되고 밑단 같은데 대도 되고요.
음, 밑단에.
예. 가방 같은 거 만들 때도 쓰이고
음, 음,
난 이 색깔 이쁘다.
다양하게 쓰여요. 예.
음.
이 색깔 마음에 들어요.
요렇게 집을 이렇게 전시를 해놓으면 좋겠어. 봐, 요런 거 봐봐. 예쁘지? <laughs> 요 한 코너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아? 예쁘게. 그치? <laughs> 이것도 봐. 이런 것도 봐. 난 이런 게 너무 재밌네. 이 속에다 뭘 넣어놓는 건가?
계란 넣어놓나?
응?
계란?
<laughs> 이런 것도 다 팔아요? 아니죠, 이거는.
네, 다 판매하는 거예요.
어머나, 이것도. 음. 아, 소품 이런 것도 예쁘다. 음, 음. 아까 쿠션 커버도 있던데. 쿠션 커버도 한번 봐야겠다. 음.
저희가 쿠션 커버.
요거는 지금 얘는 만들면 바로바로 다 나가서 예.
아, 예. 그죠. 지난번 전시에도 이건 꽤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이게 아예 손까지 다 넣어서 이렇게 완제품 이 자체를 파는 거죠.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거가 그때 얼마였더라?
음. 얘는 지금 십오만 원.
그죠.
예, 햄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십오만 원.
그러니까 예. 아예 솜이랑 다 넣어진
네네. 솜 넣어.
근데
상태로.
솜도 저희가 만든,
어.
분리가 돼요.
음.
솜도 저희가 만드는 거고요.
겉에하고 지퍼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아, 작년 전시인가?
네.
그래서 보니까 예쁘더라고 이거가.
음. 요건 구입하시는 분이 되게 여러 개 한꺼번에 구입하시고 해요.
예. 어, 그러니까 이거 이런 종류 자체가 많이 판매하는 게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맞아요. 네. 네.
예. 여기도 봐봐. 이거 파우치. 선영이 오면 맨날 파우치만 되게 좋아하는데.
음.
응? 파우치지.
요거는 목에 이렇게 어른들?
음.
네. 어른들도 이렇게 이렇게 원피스 이런 거 입으시는 데도 이렇게.
<laughs> 애기들. 음. 아, 이렇게 정말 젖소 저자로 가는 아줌마 같아요.
애들 언니는 안 되지. <laughs> 애기들.
어? 저봐. 스위스에 저자로 가는 할머니 아니야, 이 정도면.
애기들만 하는 거지.
요렇게 해야지, 요렇게. 이런 거 진짜 교수님 중에 하고 다니시는 분 있더라.
예, 예, 이 색깔로 해봐요.
음.
요거를 옷 안에 그냥 자켓 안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예. 요거 이렇게네. 그냥 포인트 주기엔 괜찮네. 나 이렇게 부들부들부들해서 참 좋아요.
아니,
어. 아, 이거는 가방 자체가 좀 다르다. 여기 봐. 음. 가방값이 이건 얼마예요?
그거는 지금 원래 가격 많이 올랐는데 지금 이십오만 원에 드려요.
여기 요렇게 되지. 음, 이거.
음.
요거는 가죽끈 싫으신 분들은 요거 그냥 된 걸로.
네네.
가만 있어봐. 다 얘기했어?
가방 가격?
가격을? 네.
얘기 안 했어요.
어, 안 했지.
안 했어.
요거. 네.
얘가 지금 얘는 이십.
어. 또 선에서 어, 요 가죽 가방이, 어, 아니 가죽 가방이래.
네네.
린넨 가방이, 어, 햄프 린넨 가방이, 어, 가격대가 그 정도 하는 거.
햄프, 햄프 가방. 네네. 네. 네네. 왕골.
음, 여름 가방.
예, 예, 가방.
아, 여름, 여름.
음, 가볍게, 엄청 가볍게.
아, 음, 이거는 재질이 뭐예요?
얘는 그 왕골 같은 거를 원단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왕골 느낌 나게 원단을 한
음. 네네, 네.
아.
거다.
음, 그래서 왕골 원단이라고.
이렇게. 음, 왕골 원단.
네.
요런 게, 계절성이 있는 거네, 이거는.
음.
음, 이렇게도 하고, 어, 요렇게.
네.
그래도 물에 괜찮은 거죠?
네, 괜찮아요. 네.
아, 아예 느낌 나게 원단을 짠 거라 그러구나.
네네. 네네. 음.
음, 이렇게.
그리고 요 모서리 다 이렇게 처리해서, 예, 오래 들 수 있어요.
음, 달아지는 게, 음.
오래 들어도 돼요.
요런 데가 다, 음, 요렇게. 빰. 조그만. 아, 이 앞에 사시는데 뭘 이걸 먹고 저거 먹고 다 해야지. 음, 맛있겠다.
난장이를 좋아해요.
음.
구독자.
<laughs> 아, 구독자라고?
아니.
오. <laughs> 음, 이거 봐요. 음, 맛있겠다.
자, 어디 보자. 머리핀 한번 보자. 어머나, 머리핀 예쁘게 다 됐네. 그치? 그래요. 천호동에, 아, 강동구에 봉사활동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어찌 그냥 와요. 또 백화점에 들러서. 응. 같은 곳? 응, 어디 보자. 여기 봐봐. 어, 거기다 꽂을 요거. 어, 가비, 요, 요 보이게. 가비 건 요거 작은 거예요. 가비 얼굴도 보이게 해봐. 얼굴이 안 보이네. 안녕하세요. 할머니가 사줬어요.
할머니가 사줬어요.
좋아? 응? <laughs> 가비,
이건 뭔데? 뭐야?
오늘 커피 머신 하나 새로 들였어요. 에스프레소 머신. 자, 보자. 가비 한번 들어보자.
할 수 있어?
응?
놀잇감이야?
놀잇감이야. 근데 진짜 커피가 나오지는 않아. 응? 여기 들어봐. 이쪽에서 할머니가 보여줄게. 응. 근데 정말 보기에 어때, 가비야? 언니들이 커피 내리는 거랑 똑같이 생겼네. 그지? 해야겠다. 어떤 거니? 커피 한 잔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어. 오늘 기계 하나 들여놨어요. 에스프레소 머신. 시작. 빵가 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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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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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움직이네요. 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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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세요. 방가 아, 빨리 손잡고 자.
아니야.
얘도 얘도 좀 채울까 이렇게?